그러면 그걸 예은 양이 발견을 한 거예요?
어.
<laughs> 아까 엄마가 미리 얘기를 한 게 아니고 발견을 먼저 한 거죠?
아.
어.
어땠어요?
<laughs>
이게 왜 내가 언제 <laughs> 오.
내가 언제 이거를. <laughs>
엄마 몰래 집에서 데이트를 하거나 그러지도 않는데 그걸 굳이 그렇게 숨겨놨어야 됐나.
아.
음.
네. 나름의 또 배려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조금 놀래긴 했겠네요.
음. 음.
음.
지금은 어쩔 줄 몰라 하는 것 같아요, 예은 씨가.
아, 네.
근데 어, 이 얘기가 좀 불편해하는 분들이 많죠.
음. 음.
음.
근데 이제 예은 양은 성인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엄마와 딸이 나누는 성과 관련된 대화거든요.
음.
근데 이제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왜 이런 거 있잖아요. 사람을 때리면 안 돼. 그리고 누군가가 너를 말도 안 되게 이유도 없이 누가 널 때리면 그건 네가 다치면 안 돼. 이건 큰 개념이잖아요. 그죠?
음.
예.
이렇게 큰 개념을 알려주면 되는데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오른쪽으로 주먹이 날라왔을 때는 요렇게 피해서 고개를 요렇게 하고 그때는 어 그때는 턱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아주 디테일한 얘기까지 다 할 필요는 사실 없거든요.
아, 아, 싸움의 기술을 알려주는구나.
근데 약간 약간
어, 나 충격받았어.
아.
그렇게 대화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